와, 우리 아빤 평소와 똑같이 출근 준비를 하고 계셨대. 여느 때와 똑같이. 그런데 여느 때와 똑같은 날이 아니었던 거야. 그날 오전 여덟 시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으니까. 손쓸 틈도 없이 그냥 그날이 마지막이었던 거야. 엄만 아빠한테 그 흔한 사랑 고백 한번 한 적이 없대. 연애할 때도 결혼하고 우리가 그렇게 자라도록 시간이 많이 지났어도 단 한 번도 제대로 고백한 적이 없었대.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이 내 남편이라는 게, 우리 아이들의 아빠라는 게 참 기뻐요. 가족을 위해 수고해줘서 고마워요. 그런 말들. 그래도 아빠는 다 아셨을 거야. 하지만 엄만 그런 말 한 번 제대로 못 해준 것이 지금도 가장 후회된다고, 마음 아프다고 하셨어. 그래서 나 용기 내서 말한 거야. 후회하기 싫어서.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질 수 있는 그런 게 인생이란 걸 알았으니까. 아, 자꾸 엉뚱한 모습 보여서 미안해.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닌데 나도 모르게 기분도 안 좋았을 텐데 진짜 미안해. 너무 크게 웃은 것 같다. <laughs> 결혼한 커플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과 결혼했나요? 당신이 결혼하고 싶어 했던 스타일의 사람이었나요? 늘 꿈꿔오던 이상형이었나요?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제게 고백한 그 사람과 결혼했습니다. 팔부작 단편 사랑 만화 고백, 글 남지은, 그림 김인호. 지금까지 박하영이었습니다.